반갑습니다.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청라 IC에 인접해 있는 대형 물류창고 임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평면도와 가격표를 참고하시면 자세한 면적이 나와 있으며 대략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지는 약 11,500평이고 1동은 3,709평인데 이 중에서 2,270평 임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2동은 2,167평입니다. 따라서 1동과 2동을 통으로 임대한다면 총 4,437평 임대가 가능하며 각 동별로도 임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 동의 일부를 소형으로 나눠서 임대하는 분할 임대는 불가합니다. 임대료는 평당 45,000원이며 별도의 관리비는 없습니다. 보증금은 12개월치의 월세분입니다. 단층으로 건축하는 본 물류창고는 현재 바닥 공사 후에 철골 공사를 하고 있으며 완공 시기는 올해 말입니다. 내년 1월부터는 입주가 가능하도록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나 도면이 필요하시면 저희 인천공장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